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자, 오늘은 제빠가 새로운 게임을 해볼 건데요. 바로 슈퍼마리오 시리즈인데 페이퍼 마리오래요. 과연 어떤 게임일까? 한번 시작해볼까요? 어, 오랜만에 슈퍼마리오인데 완전 기대돼요. 응? 자동차. 오! 슈퍼마리오와 루이지. 야, 페스티벌이라니 엄청 재밌겠다. 그치 형? 오랜만에 피치 공주님도 만나고 정말 신나는걸. 가자! 붕붕! 우와, 마을이 전부 다 종이접기로 되어 있다. 우와, 이쁘다. 성도 있어. 아, 키노피오 타운이야. 저기 피치성이 보여. 근데 뭔가 이상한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 바람만 불고 있고. 어라? 명색이 페스티벌인데 거리에 아무도 없네? 오늘 맞지? 초대장 좀 확인해 주겠어? 땡월 엑스일 아주 아주 신나는 종이접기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꼭 와주시길 바라요. 피치. 역시 오늘이잖아. 아직 준비가 덜 끝났나? 우선 피치성에 가서 피치공주님께 인사를 드리자. 오케이, 가자고. 뭐지? 헉, 집도 다 비어있어. 어, 다리는 내려온다. 오. 도착! 내려! 다 왔어요, 형. 피치성이야. 나는 카트를 세워놓고 올 테니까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줘. 알겠어, 루이지. 주차 잘하고 와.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왔네, 루이지. 이제 피치공주님을 만나러 가자. 좋아, 가자고. 아, 이제부터 조정이 되네요. 어, 루이지가 따라와요. <laughs> 점프. 자, 열기. 오, 성 안으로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헉, 뭐야? 오. 아니, 키노피오가 한 명도 없네. 피치공주님은 안쪽에 계신가? 아, 피치공주님께 드릴 선물을 카트에 그대로 두고 왔어. 금방 가지고 올게. 빨리 가져와. 오! 다쳤어. 뭐야? 문이 못 들어 닫혔어. 문이 잠겨서 나갈 수가 없잖아. 할 수 없지. 내가 열쇠를 찾아볼게. 열쇠를 찾아서 금방 갈 테니까 형은 피치공주님한테 먼저 가 있어. 그럼 이따 봐. Let's go. 난 뭘 해야 되나? 가볼까?
아, 성 안으로 왔다. 어서와요, 마리오. 어, 공주님인가? 어, 근데 공주님인데 소리가 이상해. 오, 오. 어, 공주님이네. 피치 공주님. 어, 피치 공주님도 종인데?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았어요. 이상한데 뭔가? 마리오, 당신의 의견을 듣고 싶어요. 버섯왕국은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아니요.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저 시끄러운 피노키오들이 모두 조용해진다면 정말 멋지지 않을까요? 무슨 소리예요? 마리오, 당신도 저처럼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싫어요! 그런 대답 마저도 팔랑팔랑하니 속이 빤히 비치네요. 무슨 말이야 이거? 어? 잘 가요? 어딜 가? 어! 오, 뭐야? 피치공주님 이상해요. 뭐야 뭐야? 마리오! 어, 친구들! 하늘에서 떨어지더니 등장이 요란한 건 여전하구나. 마리오도 우리처럼 종이접기 페스티벌에 초대받은 거야? 어. 근데 혹시 쿠파님 못 봤어? 우리랑 같이 왔는데 중간에 없어지셨네? 쿠파도? 어? 이거 마리오 씨 아니야? 나도 저기 시골에서 여기까지 왔슈. 이야, 도시는 뭔가 달라도 다르구먼. 어, 뭐야? 어! 루기오들. 너희들 따라와라. 뭐야? 뭐 만난 밥이라도 먹여준대요? <laughs> 가야지. 그래, 마리오도 가야지. 새로 들어온 녀석, 너는 이 다음이다. 뭐야, 같이 해. 난 가요. 마리오 씨도 이따 봐요. 어, 뭔가 이따 못 볼 것 같은데. 음, 어떻게 해야 되지? 마리오? 누구야? 마리오 씨 도와주세요. 여기는 누구야? 아니, 여기가 어디야? 깜깜한 데다가 좁기까지 마치 차원의 틈새 같아. 마리오 씨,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 빨리 도와주세요. 무슨 말이야? 누가 어디 있는 거야? 어, 이거 뭐지? 이거 망치 뭐야? 오! 해머! Get! 해머? 어우! 자, 부셔! 오케이. 해머가 나의 이제 무기구나. 부셔! 오케이. 어, 뭐야? 틈이 생겼어. 어, 안 가요. 도와줄게요. 어딨지? 여기 있나? 이차. 어, 안 부서지는 것도 있네. 어, 어딨지, 그럼? 좁은 틈에 있다고 그랬. 어, 뭐야? 거기 마법진이라고 해요. 그럼 바로? 어, 어떻게 하는 거더라? 혹시 아시나요? 무슨 소리야? 종이손?
뭐야? 오! 손이 생겼어. 역시 마리오 씨예요. 그거 종이손이라고 해요. 벽을 여기저기 만져보면 뭔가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 저, 어. 어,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아, 왼, 왼쪽, 왼쪽, 왼쪽. 아, 이렇게, 이렇게. 좀 더 위, 위, 위. 위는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렇게, 이렇게. 좀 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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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어, 리셋. 아, 어, 거기야, 거기야. 여기, 여기. 잡으라고? 잡아, 잡아. 자, 잡아. 어떻게 잡는 거야? 이렇게? 됐어, 됐어. 잡았어. 오, 종이를 찢어, 이렇게? 우와! 벽 안에 뭐가 있었어요. 어? 휴, 드디어 나왔네. 아, 차원의 틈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벽 틈새였네. <laughs> 귀여운데? 마리오씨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이름은 어 그러니까 올리비아예요. 아, 올리비아? 왜 갇혀있어? 일단은 빨리 여기서 빠져나가는 게 좋겠어요. 그래, 품 안으로 들어온다고? 아, 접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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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접어져서. 오, 좋았어. 일단 빨리 벗어나자고. 가보자. 어? 이거 혹시 저한테 느낌이 딱 왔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 땐 X로 불러주세요. 오케이, 알겠어. 자, 가자고. 뭐야? 어, 그렇지. 이쪽이 왼쪽으로 쪽, 왼쪽으로 쪽. 어디로 가면 좋을까? 어디로 가? 알려줘. 왼쪽? 어, 뭐야? 상자들. 어, 문이 있는데? 열어보자. 아, 닫혔어. 이거 뭐야? 아이템. 아, 부서지지 않고. 아, 이쪽 아니네. 자, 드디어 모험이 시작됐습니다. 들어가 보자고. 아, 안 열리네? 어, 뭐야? 그만둬! 누구야, 이거? 그만하라고! 누구신데? 누군데, 누구시지? 조그만 틈이 있어요. 어, 뭐야? 어? 이 몸의 군단에게 무슨 짓이냐? 당장 그만두지 못해! 얼굴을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쿠파 같은데? 쿠파를 접어서 가둬놨나봐요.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요시 아닌가? 어? 접었어. 아!
뭐야 뭐야 뭘 어떻게 한 거야? 아, 아까 그 데려간 친구들을 납작하게 만들고 있어. 드디어 다 끝장냈군. 어, 다 데려간다. 다음은 아까 그 수염난 신입 차례다. 어, 마리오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저 험악하게 생긴 종이 인형은 종이 인형병이라고 해요. 아, 아주 위험한 종이, 종이 인형이니까 들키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일단 한번 가보자. 여기 쿠파 있는 문 열릴 것 같은데? 어, 열린다. 쿠파. 쿠파, 쿠파, 쿠파. 마리오 때마침 잘 왔군. 내 녀석은 항상 타이밍을 잘 맞춘단 말이지. 역시 이 몸의 라이벌답다. 어머, 이 몸씨는 마리오 씨랑 친한가 봐요. 얼굴만 있는 분은 처음 뵈어요. 몸도 있거든. 이어 종이 인형 아가씨, 너 우는 아이도 그친다는 쿠파님을 모르는 거냐? 모르겠는데요. 아까 그 뾰족한 녀석들이 날 이렇게 접어놨을 뿐이야. 마리오, 너의 좋은 라이벌인 이 몸을 여기서 내려주고 싶지? 그렇지, 좋아 좋아. 내가 그러면 소원대로 이 몸이 이 몸을 내리는 것을 허락하지. 아이, 쿠파 무슨 말이야. 상을 준다고 자꾸 꼬시네. 내려줄게. 어떻게 하라고? 아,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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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이야, 아이고 빠졌다. 펼쳐지나? 오, 좋아, 잘했어. 이제 아까 말한 좋은 걸 알려주지. 아, 이 방 어딘가에 비밀 출구, 출구가 있다고? 하여튼 이리 와봐. 비밀 출구가 어딨어? 부셔볼까? 자, 어, 뭐야? 오케이. 아, 종이손을 여기서 또 하는 거구나. 좋았어. 종이손. 자, 찾아보자. 어딜까? 어, 여기라고? 그렇지. 자, 우와! 아, 종이를 젖히니까 비밀 통로가 열리네. 아, 조금 더 연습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처음보단 나아졌어. 가보자, 빨리 우리 도망가자. 어, 저기 뭐야? 아, 체크포인트인가 보구나. 좋았어. 플러스 메뉴는 뭐가 있어? 아, 아이템, 액세서리, 무기. 아, 무기가 아직 별로 없네. 지도, 정보. 오케이. 자, 가보자. 쿠파 계속 쫓아올 거야, 너? 어? 이 녀석아. <laughs> 쿠파! 아이쿠! <laughs> 그래, 데려가 줄게. 가보자. 올라왔어. 어디지? 우와, 둥글둥글 계단이네. 왜 그래, 그래. 조용히 쫓아와. 이크에크는 뭐야, 쿠파.
근데 내가 아니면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냥 종이 쪼가리일 뿐이야. 잘 쫓아와. 거의 다 왔어. 도착. 어디 온 거지? 아, 성의 위로 올라왔나 봐요. 왔다. 같이 점프도 안 해? 어, 뭐야? 아, 피치. 아, 피치 공주와. 오, 오, 만났어. 마리오, 저를 두고 어디 가시나요? 언제나 제 곁에 있어 주셨잖아요. 가지 말아요, 제발 제발 제발. 난 그대처럼 강인한 사람을 찾고 있었지. 자, 마리오군, 그대도 새롭게 태어나지 않겠어? 그리고 함께 세상을 바꾸는 거야. 싫어. 뭘 자꾸 바꾸라고 하는 거야. 지, 방금 막 새롭게 태어난 종이 인형병의 힘을 보여주마. 오오오 오, 굼바. 이거 뭐야? 마리오 저, 어, 저, 어, 접혔어. 그래, 접혔어, 종이. 어떻게 빨랑빨랑 쓰러뜨린다. 웨이브 배틀. 뭐야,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한번 접혀서 종이 인형병이 되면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는 없어요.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들과 배틀하지 않으면 저희가 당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마리오 씨는 종이 인형병과 싸우는 건 처음이죠. 음, 하지만 저처럼 연약한 종이 인형은 싸움에 방해만 될 뿐이고 제가 열심히 응원할 테니 <laughs> 마리오 씨 혼자서 싸워주세요. 응원한다고? 뭐야 뭐야 돌아가. 왜 움직여? 적을 정렬시켜라. 점프로 한 번의 공격. 그래, 어떻게 쟤를 돌리란 거야? 링을 회전시키라고? 음, 그렇지. 결정. 결정. 됐어. 점프 공격. 부츠로 배틀. 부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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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츠. 좋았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자, 또 오는구나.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해머 공격. 어떻게 해머 공격? 아, 일단 돌려야겠다. 선택하고 회전. 됐어. 망치로 해머 선택. 공격. 마리오 액션 가자. 뽕! 좋았어. 세지? 나 잘한다고.
얘 계속 오는 거야 이제? 오케이. 고마워. 간단하군. 그렇지 뭐 내가 이 정도 세다고. 어, 왜 그래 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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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뭐야, 뭐야. 어, 어, 다시, 다시. 어, 뭐야? 오라버니? 오빠라고? 아, 변신하고 있었던 거네. 제가 그렇게 말렸는데도 이런 짓은 그만둬주세요. 올리비아, 분명 벽에다 가둬뒀는데 마리오 군이 도와준 건가? 그러나 나의 야망을 저지하려는 자를 더 이상 동생이라 부를 수는 없지. 그리고 나도 오늘부터는 내 오빠 올리가 아니다. 종이접기 왕국의 왕 올리왕이다. 오, 왕이 된다고 혼자서 지가 맘대로 하고. 하여튼 올리. 으, 피노, 키노피오를 하나도 없이 다 없애버리고 싶대요. 종이 인형이 종이 인형을 위한 종이접기 왕국으로 만드는 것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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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법을 쓸 줄 아네. 다 종이로 바뀐다고? 모든 왕국이? 우와, 성도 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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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우와, 뭐야, 뭐야, 뭐야. 그렇지. 쿠파의 부하 타고 일단은 도망간다. 어, 피했어. 피했어. 어, 피치성 전체가. 우와. 오, 부서져. 어떻게? 우와, 성을 들고 가는 거야? 우와, 엄청난 마법이네. 어? 루이지? 맞아. 어떻게 된 거야? 아, 부딪혔어. 우와, 떨어진다. 오.